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으로 보는 방언기도와 통역. 자, 방언기도, 방언이 있느니 없느니 이런 얘기 하는 것보다 실제로 방언을 하면서 어떻게 활용할 건가, 그리고 성경이 방언을 통역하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통역하는 것인지. 자, 놀랍게도 고린도전서 14장 안에 이미 통역하는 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신학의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는 성령님께서 교회를 위해 주신 은사들을 연구하여 교회가 그것을 잘 활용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신학의 과제가 되어야 된다. 오히려 신학이 성경에 있는 것조차도 성경을 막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신학을 해온 사람들이 꽤 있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렇다고 물론 성경을 너무 이렇게 연구 대상조차 될 수 없는 어떤 숭배하는 것으로 만들면 안 되겠지만, 성경을 우리는 부지런히 연구해서 그 말씀이 오늘날 교회가 유익하게 되도록 그렇게 돕고 섬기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신령한 것, 이 신령한 것은 은사라는 것이 문맥을 봤을 때 굉장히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은사를 신령한 것으로 얘기해주고 있다. 그리고 사랑을 따라서 은사를 사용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해라. 예언을 하려고 하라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려고 하라는 것이죠. 예언의 은사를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의해서 보면서 성경의 가이드를 따라서 우리 은사를 잘 배워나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4장 전체는 교회의 질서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베이스입니다. 교회 질서를 위해서 필요한 교훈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은사의 비중, 가치, 우열을 가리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그 베이스 자체를 이해를 못했거나 혹은 무시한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 뭐가 더 유익하냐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이 낫고 이것이 좀 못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데, 그것이 마치 은사 자체에 대한 평가 기준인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그 필드가 달라지면 또 어떤 은사가 굉장히 위력을 발휘할 수 있고, 또 다른 필드에서는 또 어떤 은사는 유용하고 또 어떤 은사는 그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그 필드에 따라서 차이가 생긴 것이지 은사 자체의 유용성을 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사는 고르게 성령께서 주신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와 같이 평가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언은 뭐 하찮은 은사다 이렇게까지 보는 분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얘기 잘 안 합니다만은 옛날에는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잘못 이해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하는 이유도 똑같은 맥락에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는 예언이 굉장히 좋다. 방언은 하나님과 개인 그 관계에서는 방언이 굉장히 좋은 것이다. 그 필드가 달라지면 방언해야죠. 그럼 하나님 앞에서 예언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는 방언으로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때는 예언을 합니다. 병든 자가 있으면 치유의 은사가 유용하겠죠. 우리가 뭐 예언을 한다고 해서 병든 자가 낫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예언으로 뭐 낫겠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 각각의 경우에 필드에 따라서 은사의 유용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은 교회의 질서와 유익, 거기에 초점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방언과 예언을 비교해 보면 우열의 문제가 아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자, 방언은 사람에게 하지 않는다. 이것이 방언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사람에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에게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 없다, 이렇게 논리를 펴면 이상한 논리가 되겠죠. 그래서 방언의 유용성은 하나님 앞에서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죠. 그러나 3절 보시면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자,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덕을 세우고 권면하며 위로한다. 여기에 예언의 용도가 다 나오죠. 덕을 세운다, 권면한다, 위로한다.
이게 예언의 용도입니다. 근데 미래를 예언하는 식으로 예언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물론 이제 예언이라고 됐기 때문에 이 단어에서 오해가 올 수 있는데, 그러나 이 단어는 문맥에서 그 뜻을 봐야 되죠. 예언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고 덕을 세운다. 덕은 모든 것을 조화롭게 뭔가 좋은 쪽으로 세워나가는, 좋은 쪽으로 또 조화롭게 이루어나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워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권면, 위로, <clears throat> 자, 이런 것이 예언이다 하는 거죠. 사람에게 하는 게 왜 좋다고 얘기하느냐? 교회 모임에서 그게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이게 굉장히 분명하게 필드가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 너무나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왜 이걸 가지고 또 서로 비교하려고 하느냐. 방언은 자기 덕을 세우고 예언은 교회 덕을 세운다. 네. 자기 덕을 세우는 게 뭐 더 못한 것입니까? 아니죠. 좋은 것입니다. 예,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것입니다. 성령님이 주신 것은 다 좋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방언 통역과 예언을 한번 보시면 5절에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자, 왜 여기서 특별히 예언을 하기를 원했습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근데 또 바울의 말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제가 이 얘기는 이제 좀 안 하는 게 좋겠는데 워낙 계속 그런 얘기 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잊을만 하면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래서, 자, 방언을 말하기를 원한다고 했죠. 바울이. 방언하지 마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끄집어내는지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예언하는 자만 못한 것은 교회의 덕이라는 이 항목 안에서, 이 필드에서는 예언하는 자만 못합니다. 그런데 방언하는 자가 통역을 하면 예언하는 자와 같은 대등한 교회의 유익을 끼칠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12절 넘어가서 보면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자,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 했습니까? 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까? 이거는 긍정적인 그런 그 느낌을 주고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거 좋은 거죠. 그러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하지 마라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것이 풍성하기를 더, 그러니까 풍성, περισσεύω, 과도하다, 초과하다, 넘치다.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영역에서 넘어서 더 풍성하게 더 다른 사람에게까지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을 구하라. 하나님께 구해야 되겠죠. 성령님께 구해야 되겠죠. 그것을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풍성하라고. 왜냐하면 교회의 덕을 세워야 되니까. 혼자 세우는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교회의 덕을 함께 세우라 하는 쪽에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방언을 풍성하기를 구하라 했는데, 구하라는 것은 제테오, 찾으라. 뭔가 그 방향으로 나가라. 부지런히 그런 식으로 추구해라. 이런 뜻이죠. 그럼 은사, 여기에 이제 요 그 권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면 네 가지 정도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은사들은 발전돼야 된다. 자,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했습니다. 그거는 발전돼야 된다는 얘기죠. 예, 은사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발전이 돼야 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사용과 성장에 따라 추가적인 은사가 주어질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방언의 은사에 통역이라는 것이 추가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아, 은사는 추가되는구나. 그럼 내가 이 하나의 은사를 계속 사용하다 보면 이것이 어떤 것을 위해서? 풍성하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은사가 더 주어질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치유의 은사가 있는데 치유를 하려면 또 그 무조건 기도만 해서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이 필요합니다. 영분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 병이 귀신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자연적인 관리가 잘 안 돼서 혹은 바이러스나 뭐 이런 영향인지 이런 것을 분별을 하면서 또 치유를 할 수 있어야 될 거기 때문에 그것이 더 풍성해지기를 구하면 영분별의 은사가 추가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는 또 복음 전도와 이런 부분에서 더 추가되면서 계속 더 교회의 유익을 끼칠 수 있다. 세워갈 수 있다. 덕을 세울 수 있다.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은사들은 호환성을 가진다. 하나의 은사가 또 다른 은사를 보충해 줄 수 있다. 또 그 보충되는 것을 통해서 더 확장되고 더 풍성해지고 더 강력해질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뽑을 수 있는 것은 은사의 활용도에 대해서는 가르침이 필요하다. 나 은사 받았어. 자기 생각대로 막 쓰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정당한 가르침을 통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것은 이제 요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방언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방언의 경우 통역할 때에 예언과 비슷한 은사 효과를 가질 수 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앞선 구절들 통해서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언을 통역하는 방법. <clears throat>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셨을 건데 어떻게 하면 통역할 수 있는가? 자, 13절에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통역하기를 기도하라는 것은 이 통역이라는 것이 어떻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까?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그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 추가적인 은사를 더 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구하는 동기가 중요하겠죠. 왜 그걸 구하느냐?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거냐? 니 더 자랑하려고? 나 방언도 받았고 뭐 예언도 받았고 통역도 받았고 뭐 이런 얘기 하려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너가 이 통역하기를 기도한다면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구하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주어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통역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5절로 넘어와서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자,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성경을 읽으면서도 우리가 이게 통역과 관련 있다는 것을 생각 안 하면 그냥 넘어가는데 이게 통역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면 어? 그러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눈이 떠진다는 게 살짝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지나갔는데 어? 이게 그 얘기였어? 이렇게 이제 다시 보면서 그걸 이제 묵상하기 시작하면 그 안에서 실제적인 통역의 방법들이 다 있다는 게 나오죠. 자, 그러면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이것이 통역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영으로 기도할 때 영은 요 뒤에 가서 설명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작성해서 <laughs> 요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영으로 하고 마음으로 하고 이렇게 같이 하면 여기서 통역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영이 성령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에 대해서 받고 그 다음에 영이 그것을 풀어냅니다. 그리고 똑같이 마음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영과 마음이 공명하면서 영에 있는 정보, 그 영이 뭐라고 기도하나, 방언은 영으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영이 기도하는 것이 마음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따라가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러니까 영이 하는 것에 마음이 따라가주면 그것을 통해서 점점 더 이 영의 메시지가 분명하게 마음으로 같이 공명이 되면서, 예전에 왜 우리 그 이렇게 그 뭐죠? 말굽쇠입니까? 그거 가지고 과학 실험하지 않습니까? 이게 찡 울리고 옆에 갖다 대면 같이 막 이제 울리게 되는 그런 식으로 공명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전달되어서 오는 것을 받으면 그것을 풀어서 말하면 예언이 됩니다. 그래서 예언 기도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보통 방언으로 좀 하다가 예언을 합니다. 주로 이제 방언을 하는 동안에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전달되어 오는 것을 받아서 그걸 풀어내는 것이죠. 이걸 이해하고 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언을 하는 사람이면 전부 다 통역을 할 수 있고 예언도 가능한 사람인 것이죠. 이거는 같이 세트이기 때문에 요 원리만 이해하고 나면 내가 영으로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기도하고 마음에 전달된 것을 풀어서 그것을 잘 얘기하게 되면 그게 바로 예언입니다.
예, 근데 그건 틀릴 수도 있잖아요. 내 생각도 있잖아요. 물론 맞습니다. 예, 그걸 이성으로 풀어낼 때 그건 내 생각이 안 들어갈 수 없죠. 그리고 자기의 어떤 이해의 수준이나 언어의 한계 이런 것에 의해서 다 제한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이해하고 나면 순수한 예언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단언컨대 순수한 예언은 없습니다. 예. 그냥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다. 바로 그런 예언은 없습니다. 예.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자기 생각을 상당히 많이 일부러 섞으려고 해서가 아니라 마음으로 전달된 어떤 것을 설명할 길이 <laughs> 없습니다. 사실은. 그걸 자기가 언어로 딱 주어진다고 하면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미혹입니다. 언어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색연필 하나도 내가 설명을 하려고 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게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하나의 색연필인데 이걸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길이를 가지고 무게를 가지고 뭐 색깔을 가지고 아니 용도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하나 가지고 논문을 써도 되고 뭐 엄청난 하루 종일 설명해도 됩니다. 사실 저 같은 사람은 이거 하나 가지고 아마 몇 시간 설명해도 될 겁니다. 예. 역사와 뭐 이걸 만들어진 과정과 재료와 재질과 뭐 이거 쓰는 사람들의 어떤 방법이나 뭐 이런 거 다 얘기하면 얼마나 많이 풀어냅니까? 그러니까 영으로부터 마음으로 전달된 것은 일종의 파일이기 때문에 그 압축 파일입니다. 그걸 풀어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풀어낼 수 있게 되는데, 그런 것을 뭐 하나님이 가라사대 뭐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자체가 거짓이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권면하고 세우고 가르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예언이라고 하면서 직접 뭔가 권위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하니까 그거는 상당히 그 본인이 그렇게 하는 본인이 회개해야 될 일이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걸 따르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것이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거짓을 말하는 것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거의 100% 거짓이죠, 사실은. 순수한 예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주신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예언과 이런 것이 엄청난 조롱을 받지 않습니까?
거기에 틈이 생긴 거죠. 사실은 공격받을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자기가 불완전한데 불완전한 걸 인정 안 하고 순수한 것처럼 하나님 직접 주시는 것처럼 하니까, 직접 주신 건 맞지만 설명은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거, 직접 주시는 거 안 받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습니다. 그걸 어떻게 설명하느냐는 개인의 역량이고 개인의 경험과 언어와 그 자기 지성의 그런 영역 안에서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엄청나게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이해하시면 이렇게 요즘 하는 예언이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충분히 분별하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신약의 예언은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권면과 가르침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그래서 31절에 보면 너희는 모든 사람으로 <clears throat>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예언할 수 있다. 모두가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말씀은 또 예언의 가장 기본적인 용도에 대한 설명이고, 뒤에 가면 좀 더 포괄적으로 더 발전된 예언의 용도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잘 정리하시고 약간 잘 모르겠다 싶으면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발전된 예언은 25절에 나옵니다. 다 예언을 말하면 믿지 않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받고 판단받고 마음에 숨은 일이 드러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정말 너희 가운데 계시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예언이 교회 안에서 좀 더 활성화됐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우리가 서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정도의 예언을 계속하게 되면 쉽게 사람들에게 속지 않고 마음에 숨은 일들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자세 잡고 꼭 이렇게 예언하지 않아도 평소에 방언과 마음으로 하고, 영으로 하고 마음으로 하고 그것을 잘 풀어서 전달하고 이것만 할 수 있으면 충분히 예언을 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모든 은사가 가는 길, 마지막으로 은사는 섬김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교회의 유익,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 질서 안에서 은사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은사를 자랑하는 것은 어린아이임을 스스로 폭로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은사는 그냥 섬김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되는 것이지, 내가 이거 은사를 가졌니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 할 겁니까? 써지도 않으면.
그 남을 위해서 쓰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어린애들 왜 자기 집 부자라고 하고 자기 돈 자랑하고 하면서 자기만 사 먹고 자기만 좋은 거 뭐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다른 아이들에게는 하나도 안 주고 그러면서 어깨 힘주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저거 아니고 죄송합니다. 자기 집이 부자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누군가 은사를 가졌다는 것이 의미가 되려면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을 통해서 돼야 되죠. 은사를 자랑하는 것은 어린아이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보시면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네, 이 은사가 바로 어린아이의 일입니다. 제가 은사를 폄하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은사는 어린아이를 돕기 위해서 몽학선생과 같습니다. 초등교사죠. 모든 것을 다 지도하고 그러면 그 은사가 필요 없어지는 때가 옵니다. 우리가 예언의 은사를 계속 활용하다 보면 실제로 그렇게 예언이라고 하지 않아도 평소에 다 얘기하는 게 다 예언이 됩니다. 그냥 평소에 모든 대화가 예언적입니다. 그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서 얘기하든지 다 예언하듯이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굳이 예언의 은사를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성령님과 충분히 가깝고 성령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성경을 이해하고 교회와 사람들을 이해하는 가운데 그런 가운데 말하고 권면하고 행하는 모든 것이 다 은사며 그런 사랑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통합적인 인격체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그것이 장성한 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은사가 종결됐다라고 하는 그런 그 구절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구절이 그거 아닙니까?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할 것이다. 이 온전한 것이 뭐냐? 예수님의 재림이다. 아니다. 성경 66권이다. 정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뭐 둘 다 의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맥으로 봤을 때, 전체 문맥을 봤을 때는 그리스도인이 장성한 자가 되는 것이 완전한 것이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제3의 해석이죠. <laughs> 제3의 해석입니다. 네, 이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는데, 왜냐하면 문맥에서 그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 어린아이, 고린도 교회가 은사는 부족함이 없는데 어린아이라고 했고, 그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네, 그것이 완전한 것이 없기 때문이죠. 히브리서 5장 14절에 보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다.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예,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는 장성한 자가 되면 은사의 도움이 그다지 많이 필요하지 않다. 예, 점점 더 의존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아마 은사를 꾸준히 잘 사용해 오신 분들은 이 말이 상당히 수긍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다시 읽어보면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내가 지금 은사를 계속 쓰다가 보니까 방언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바울도 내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방언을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지만 방언에 의존한 것 같지 않는 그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시간이 갈수록 믿음으로 행하고 또 그 지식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언을 해서 뭐 예루살렘에 가면 이거 안 됩니다 막 이런 얘기 해도 바울은 내가 거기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하면서 가지 않습니까? 그게 고집이 아니라 이미 바울은 예언 의존도, 은사 의존도에서 이미 많이 벗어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냐. 너희들이 은사를 통해서 그걸 알게 된 거 알겠다. 그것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지만 나는 내가 가는 길이 있다. 장성한 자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모든 은사는 사랑으로, 사랑을 길로 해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서 방언과 통역, 통역하기를 구하라 했는데 이미 그 통역의 방법까지 성경에 나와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다 성장해 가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성령 안에서 행하면서 은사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함께 하나님과 마음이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서 가는 성숙한 장성한 자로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